안녕하세요. 성남투자클럽 골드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12, 16 부동산 대책 투기지역과 조정지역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조정지역에서는 어떻게 되고 투기지역에서는 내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이제 투기지역 대출 수요, 대출 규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까지 봤고요. 오늘 이제 그 세금, 종합부동산세라든가 양도소득세 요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보유부담 강화 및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 나와 있는데요. 종합부동산세 세율 상향 조정해서 세율을 조금씩 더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뭐 세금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이제 좀 영향은 있겠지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정 대상 지역 2주택자 종합부동산세 세부담 상한 상향 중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지난해에 종합부동산세를 만약에 100만 원을 냈는데 조정지역의 2주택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 올해에 지난해 100만 원 냈다가 올해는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고 원래 세율에 따르면 한 300만 원을 내게 됐다 치면 지난해에 비해서 300% 증가가 된 거죠. 300%가 된 거죠. 그랬을 때는 200%로 한정을 해서 200만 원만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했었는데 상한을 그래서 200%로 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개정안은 300%로 확대. 그러니까 지난해 100만 원 냈다가 올해 300만 원을 내게 된 경우 지금까지는 200만 원으로 한정을 해주는데, 제한을 해줬는데 300만 원까지 내게 이제 더 올렸다는 얘기죠, 상한을. 그리고 이제 종합부동산세 1주택 보유 고령자 세액 공제율 및 합산 공제율. 요거는 이제 고령자인 경우이면서 1주택만을 가지고 거기서 거주하고 있을 때 세액을 이제 많이 좀 감면해 주겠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공시가격 현실화, 그러니까 공시가격을 높여가지고 종합부동산세를 조금 더 많이 거둘 수 있도록 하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실수요자 중심 양도소득세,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바뀐 내용이죠. 실제로 여기서는 좀 많이 이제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아요. 1세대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요거를 거주기간 요건을 추가했다. 그래서 현행대로 하면요, 여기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요.
1세대 1주택자입니다. 지금 변화된 거는 1세대가 1주택자 갖고 있을 때 그때 양도소득세를 내는 경우가 있죠. 2년 거주한 경우 말고요. 양도소득세를 내는 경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데, 지금까지는 거주 요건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 1주택을 가지고 있는 집에 내가 거주를 하든 안 하든 3년 이상 보유만 하면은 그 보유 기간에 따라서 장기 특별공제를 해준 거죠. 그래서 3년 이상 보유한 그 기간에 따라서 1년에 8%씩, 그러니까 3년을 보유했다고 하면 24%를 공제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를 내가 1억을 만약에 내야 된다. 그러면 그 중에 24%, 2,400만 원을 공제를 해줬다는 얘기죠. 그래서 10년까지, 10년 하면 80%, 이 이상 공제해 주진 않았고요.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보유기간, 내가 3년 이상 보유만 하면 1주택자가 3년 이상 보유만 하면 그 기간에 따라서 보유기간별로 양도소득세를 공제를 해줬죠. 근데 이제 개선되는 거는요, 지금 12, 16 부동산 대책으로 바뀐 게 뭐냐면, 1세대 1주택자가 양도소득세를 낼 때, 그러니까 2년 거주 요건을 채우지 않은 경우죠. 또는 2년 거주를 했다 하더라도 실거래가가 9억 초과일 때, 요럴 때 이제 양도소득세를 내는데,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또 언제 해주냐면은 보유기간 3년 이상 보유했다고 해서 무조건 시켜주는 게 아니고 거주기간을 요건을 추가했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요번에 바뀐 건데, 요거를 보기 전에요. 요게 발표한 내용 요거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2년 이상 거주자에 한해 1세대 장기 보유 특별공제 적용. 이게 2018년 9.13 대책으로 변화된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게 20년 1월 1일부터 20년 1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 건데, 이게 기존의 보유 요건 3년 이상 보유한 거기에다가 추가가 된 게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3년 이상 보유하기만 하면 그 집에 들어가서 안 살아도 되죠. 1주택자가 3년 이상 보유하기만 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준 거죠.
그런데 20년 1월 1일부터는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에 2년 이상 거주를 하면서 3년 이상 보유했을 때, 그때 이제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해주는 거죠. 얼마 정도 해주냐면 1년에 8%씩 이렇게 공제를 해줍니다. 양도소득세 1억이 나왔다. 그러면 1년 보유했을 때마다 8%씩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3년을 보유했다. 그러면 24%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내용하고 달라진 거는 2년 거주를 해야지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 달라진 건 뭐냐면요. 이번에 달라짐으로 해서 요 달라진 내용은 언제 시행이 되냐면 21년 1월 1일, 21년 1월 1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양도소득세 공제하는 거를 더 까다롭게 해줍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빨리 팔는 거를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21년 1월 1일부터는 어떻게 더 까다로워졌냐면 여기 나오죠. 연 8%, 1년에 보유하는 거를 1년을 보유하면 연 8% 공제를 해줬는데 요거를 나눠서 1년 보유하고 1년 거주하고 나눠서 4%씩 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1년 보유하면 4% 공제. 거기다가 1년 거주까지 했다? 그러면 추가로 연 4% 공제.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냥 1년 보유하면 8% 공제를 해줬는데 지금은 1년 보유만 하면 4%고요. 거기다 1년 거주까지 해야 또 4%에서 전체가 8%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까다로워진 거죠. 자, 요게 지금 조금 <clears throat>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기 보유 특별 공제는요, 당연히 양도소득세를 내야 될 때 그 양도소득세를 조금 공제해 주는 거잖아요. 장기로 보유했으면, 장기로 가지고 있었을 때. 그래서 1주택자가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경우를 한번 살펴 일단 전제를 해야 됩니다. 지금 바뀐 내용이 1주택자의 그 장기특별공제 내용이니까요. 1주택자만 보겠습니다. 2주택자 이상 다주택자의 장기특별공제는요, 기존대로 그대로 갑니다. 지금 변화된 게 1주택자니까 요거를 먼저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 경우를 살펴보면요. 2년 거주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양도소득세를 안 내죠. 근데 2년 거주 요건을 안 갖췄을 때, 내가 그 하나의 주택을 사고서 2년 거주를 안 했을 때, 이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죠. 또는 2년 거주를 했다 하더라도 그 주택을 양도하는 양도 가격이 9억 원을 넘어섰을 때, 이때 양도소득세 또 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에 1주택자가 양도소득세를 내는 경우에 장기특별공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장기특별공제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 장기특별공제가 어떻게 기존에 올해 말까지죠. 19년 12월 31일까지는요. 3년 이상 보유할 때 장기특별공제를 하고요. 보유기간에 따라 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보유기간이 길면 길수록 공제 혜택이 많아지죠. 얼마씩 해주냐면 1년 보유할 때마다 1년 늘어날 때마다 8%씩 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3년 보유하면 24% 공제죠. 만약에 10년 보유를 했다? 그러면 8 곱하기 10 해서 80%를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줬고요. 내년도 20년 1월 1일부터 9.13 대책 시행으로 인해서 이제 내년 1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데요. 어떻게 바뀌냐면 3년 이상 보유만 하면 공제를 해주던 것을 3년 이상 보유하는 거 플러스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이 더 까다로워진 거죠. 그래서 내가 그 1주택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2년, 최소한 2년은 살아야 되고요. 최소한 3년 이상 보유를 해줘야지 공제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역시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보유 기간에 따라 공제합니다. 이런 요건을 갖추면 1년에 8%씩 내가 3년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팔았다. 그러면 1년에 8%에서 24% 공제해줍니다. 마찬가지로 10년 보유하면 양도소득세 낼 거에 80%를 공제해주죠. 내가 1억을 양도소득세를 내야 된다. 그런데 10년을 보유했다. 그러면 8천만 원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12, 10, 16, 이거 조금 잘못됐네. 네, 12, 16 대책으로 인해서 어떻게 바뀌냐면 21년 1월 1일부터 바뀝니다. 그러니까 21년 1월부터 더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요건은 2년 거주 3년 이상 보유, 2년 거주 3년 이상 보유 똑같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보유 기간에 따라서 공제를 해줬는데 바뀐 게 뭐냐면 거주하고 보유하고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1년 보유하면 8% 공제해줬는데 1년 보유가 4% 공제로 바뀝니다. 절반으로 뚝 떨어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3년, 최소 3년 보유해야 되니까 3년을 보유하면 12%가 공제되고요. 여기에 최소한 또 2년 거주를 해야 되죠. 근데 1년 거주하는 거를 4%씩 이제 여기에 공제를 또 추가로 해주는 거죠. 이제 추가로 공제해줘서 이게 더 많이 해주는 건 아니고 1년 보유, 이제 보유 기간에 따라서 공제하는 액수를 비율을 절반으로 뚝 떨어뜨렸죠. 그런 다음에 거주를 거기다가 거주를 하는 기간에 따라서 4%씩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더 장기 특별공제의 요건도 까다로워지고요. 이 누리는 혜택도 더 까다로워지는 거죠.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시죠. 연 8%, 1년에 보유하면, 1년 보유하면 8% 공제를 해줬는데, 요거를 나눠가지고 1년 보유하면 4%, 거기에 1년 거주하면 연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를 만약에 3년을 했다. 여기죠. 보유를 만약에 3년을 했다. 그러면 3년 했으니까 연 4% 해서 12%죠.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거주 3년을 했다. 그러면 12% 해서 그렇게 해서 24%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거주를 안 하면 그 거주 안 한 것만큼 공제가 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갈수록 공제, 장기 특별 공제도 까다로워지게 하니까 되도록이면 빨리빨리 팔아라. 지금 이런 취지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 일시적 2주택자 전입요건 추가, 이거 중복보유 허용의 단축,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죠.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일시적 2주택자, 원래는 지금까지는 2년 이내 기존에 있는 주택을 양도시에 일시적 2주택 해가지고 비과세를 해줬죠. 2년 이내에 처분하기만 하면. 그런데 바뀌는 게 어떻게 바뀌냐면 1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되는 거죠. 또 추가로 된 게 두 번째 주택을 샀을 때 그 주택으로 반드시 1년 이내에 전입 들어가야 됩니다. 거주를 무조건 해라 이거죠. 지금 정책 방향이요, 계속 1주택자, 그 1주택에 거주하는 쪽으로 자꾸 1주택에 거주하는 경우만 세제 혜택을 주고 나머지는 2주택을 갖고 있다거나 거주를 안 하는 주택이거나 이러면 다 세금 때리고 하겠다는 그런 방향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2월 17일 대책 발표일 다음 날부터 새로 취득하는 거. 그 새로 취득하는 주택부터 이제 1년 이내에 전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등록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이거는 임대주택 사업자로 이제 거주 기간이 2년 이상인 경우 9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나, 이게 개선된 게 등록 임대주택도 거주 요건.
그러니까 이제 등록 임대주택이 아닌 임대주택으로 등록 안 한 주택을 비과세 받으려면 무조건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됐었죠. 근데 기존에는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거는 2년 이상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 비과세를 해줬는데, 앞으로는 이 등록 임대주택도 똑같이 임대주택으로 등록 안 한 거랑 마찬가지로 2년을 거주해야지 비과세를 해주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이것도 12월 17일 이후부터 새로 임대 등록하는 주택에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요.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시 주택수의 분양권도 포함. A주택가요. 주택 하나를 가지고 있고 또 입주권 하나를 가지고 있다가요. 주택을 양도했을 때 규제지역 내에서 중과가 되죠. 2주택자, 이 입주권을 주택으로 포함해서 보고서 A주택을 양도할 때 2주택자의 양도로 보아서 10% 중과를 했었죠. 만약에 3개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20% 중과를 하고요. 근데 현재는 이 분양권, 주택하고 분양권을 가지고 있다가 일반 분양권 있죠. 주택하고 일반 분양권을 가지고 있다가 주택을 양도시 이 분양권을 주택으로 안 봤어요, 이때는. 그래서 2주택자로 안 보고 1주택자의 주택 양도로 해서 중과를 안 했습니다. 중과를 안 했는데 지금 바뀐 게 뭐냐면 주택하고 분양권 가지고 있다가 주택을 양도하면 역시 입주권과 마찬가지로 중과를 하겠다. 네, 이렇게 내용이 바뀐 거고요. 헷갈리지 마셔야 될 거는 주택하고 입주권을 보유하다가 입주권을 양도할 때 이때는 여전히 중과가 안 돼요. 그냥 일반 세율로 양도소득세 내면 됩니다. 그래서 A 주택 하나하고 입주권 보유하다가 주택을 양도했다 그러면 중과가 되고요. 이번에 내용이 바뀌어서 주택하고 분양권 갖고 있다가 주택을 양도하면 역시 중과가 되고요. 주택하고 입주권 보유하다가 입주권을 양도했다. 이럴 때는 여전히 중과가 안 됩니다. 네, 그게 지금 요 내용입니다. 9.13 대책에 따라 대출 청약 시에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 그래서 대출할 때 분양권 갖고 있거나 청약할 때 분양권 갖고 있으면 주택을 가진 사람의 대출이나 청약이니까 이걸 안 받아줬었죠. 그런데 세제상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는 이 분양권하고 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주택을 양도를 한 경우에 분양권을 주택으로 미포함시켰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과를 안 시켰어요. 그런데 이제는 분양권도 주택으로 포함시켜가지고 중과를 시키겠다 이겁니다. 이것도 양도소득세는 역시 2021년 1월 1일부터 적용합니다. 그래서 2020년까지 양도할 사람은 빨리빨리 팔아라 이런 메시지죠. 자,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세율을 올린 거죠. 2년 미만 보유주택, 이거는 투기지역이든 조정지역이든 모두 지금 바뀐 내용입니다. 이제 원래는 이쪽에 밑에를 보시면 원래는 지금 1년 미만 보유하고 있다가 팔 경우에 주택 외의 부동산, 그러니까 상가나 토지나 이런 거는 50% 세율이고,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에는 40% 세율이었는데 요거를 50%로 올리고요. 2년 미만에 판 경우 기본 세율로 갔었죠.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은. 근데 요것도 40%로 올리고 2년 이상일 때는 기본 세율로 해서 주택 외의 부동산이나 주택이나 모두 세율을 같게 만들었습니다. 10%씩 지금 올렸습니다. 그래서 단기 보유하고 양도하는, 이른바 이제 단타죠. 단타하는 거에 그 양도소득세를 올려가지고 단타 치고 빠지기 못하게 하겠다, 이제 이런 취지고요. 자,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적 배제. 이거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양도를 할 때 12월 17일부터 20년 6월 말까지 이거를 중과하지 않겠다. 근데 이게 모두 다 중과를 배제하는 게 아니고요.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양도할 때 20년 6월 말까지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하고요. 뭐 10% 추가한다거나 3주택자니까 20% 추가한 거, 이 중과를 안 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무조건 적용을 시켜주겠다. 20년 6월 말까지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의 경우에 또 한해서 이거는 좀 많은 경우에 이렇게 혜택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양도를 좀 빨리 유도를 하고 있는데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이라고 좀 한정을 지어가지고 좀 효과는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 이것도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원래는 투기 지역 내에서 3억 이상으로 투자해서 주택을 취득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 의무가 됐었는데요. 조정지역에서도 앞으로는 투기 지역뿐만 아니라 조정 대상 지역에서도 3억 이상을 투자해서 주택을 마련했을 때 반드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 거래할 때 굉장히 또 많이 적용이 되는 경우죠. 3억 이상 투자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조정지역에서. 그래서 이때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되니까 바뀐 내용을 제대로 숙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적용 시기는요, 개정 후 즉시 시행입니다. 이게 시행령을 지금 바꿔야 되죠. 국무회의 통과해서 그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2020년 3월 정도에는 이제 시행이 될 거다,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빙자료 제출 더 엄격하게 하겠다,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불법 전매를 했을 때 청약을 금지시키겠다는 얘기고요. 10년간 청약 금지입니다. 불법 전매. 일반 분양권 전매 안 되는데 그 전매 안 되는 기간에 전매를 해서 발각이 되면 이후에는 10년간 청약을 못하게 하겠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청약 당첨 요건 강화. 그래서요, 보통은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을 했었죠. 일반 분양할 때. 그런데 앞으로는 2년 이상으로 거주 기간을 조금 더 늘리겠다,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청약 재당첨 제한 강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기존에는 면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졌는데 앞으로는 면적에 상관없이 투기 과열 지구에 재당첨을 받으려고 하는 경우, 이때는 10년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투기지역이나 조정대상 지역에서 한번 당첨을 받았어요. 입주권을 받았던 분양권을 받았던 한번 받은 사람이 다시 투기 과열지구 투기지역에 들어가서 어떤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받겠다 하면 그걸 10년간 제한을 시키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한번 당첨받은 사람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다시 분양권을 받겠다 하면 이건 또 7년간은 못 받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또 늘렸습니다, 기간을. 그래서 재당첨 제한이 되는 거. 근데 조정지역이나 투기지역이나 여러 곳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내용을 굉장히 또 주의해서 거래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 시간에 대출에 관한 내용 변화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제 양도소득세, 또 보유세, 그리고 청약 관련해서 재당첨 제한 이런 것들의 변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